자, 또 이제, 어, 다음에 모실 분은 학부모님을 대표해서 모신 분인데요. 창덕중학교에 재학 중인 자녀를 두고 계신 네, 어머님 이명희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모십니다. 네, 많은 어머님을 대표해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 함께하신 소감은 어떠신지요?
사실 섭외를 받고 처음에는 아무 감정 없이 아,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했는데 네. 이런 행사인 줄 처음에 알았으면 안 한다 했을 겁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막 조명 비추고 뭐 카메라 있고 뭐 이런 건 줄 알았으면.
<laughs> 사실 네, 많이 떨리고 긴장하고 그래서 그런지 엊그제부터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어제 링거도 하나 맞고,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오늘을 기점으로 더욱 좀 더, 아, 좀 크겠다.
예? 그 정도였어요? 아유, 우리가 못할 짓을 했네.
왜 애들 아프고 나면 크잖아요.
네.
그죠?
아, 예, 예, 예.
<laughs> 네, 그런 마음도 들었고, 우리 아이는, 저는 자유학기제를 아주 사랑하는 사람의 한 사람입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런 수업 패턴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큰 아이는 스물두 살이거든요. 근데 작은 아이와 조금 터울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시스템이 오길래 저는 대환영했던 케이스였고, 그래서 그런지 아이가 좀 긍정적이게 잘 성장했고, 그래서 아이 덕택이 올 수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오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지 참 걱정했거든요. 근데 편안하게 제가 느낀 소감, 그리고 우리 아이가 체험했던 경험, 그것을 어머님들께 같이 공유하면 자유학기제의 그 걱정이 좀 덜어드릴질란가 싶어서 그렇게 참여했습니다.
예. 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자리해 주시고요. 대개 자녀는 네, 어떻습니까?
네.
그 좀 구체적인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어떻습니까?
예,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 여느 아이들과 같이 뭐 특별한 꿈은 있다라고는 하지 저도 생각하지 못했고, 그리고 뭐 보통 아이들 보면 티비에 어떤 유명 인사 나오면 나 저거 되고 싶다 저거 이 정도였지 딱히 뭐 이렇게 꿈을 찾아본다든지 생각해 본다든지 그런 건 없었습니다.
네. 음.
근데 다행히 자유학기제를 접하면서 아이의 꿈이 발견되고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좀 이게 기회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예.
조금 구체적인 예는 뭐 또, 또 뒤에 또 질문하시면 하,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아주 제가 봤을 때 아주 많이 성장했다.
네.
왜? 아, 어떤 부분에? 스스로 학습하는 부분에 있어서.
음.
왜냐하면 저도 이게 자유학기제 같은 이런 분위기의 이게 학교 수업이면 참 좋겠다는 그런 학부모였었거든요. 근데 이런 시스템이 사실은 전에는 없었고, 다행히 저희 학교에는 시범학교로 도입이 되어서 또 이렇게 이 년째 할 때 시작되었는데, 와, 너는 참 행운하다. 막 저는 애한테 그랬어요.
네.
왜요? 아, 너희 학교에 자유학기제 도입됐잖아. 그게 뭐예요? 학교에서 이야기하긴 하던데, 야, 시험 일단 없거든.
<laughs>
와, 싸 이러더라고. 근데 시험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렇죠. 아싸 그러죠, 애들은.
그래도 너 단원 뭐 이렇게 단원평가나 형성평가, 수행평가는 할 거야. 그렇지만 너가 그거 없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의 꿈을 한 번 더 짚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는 생각이 엄마 들어. 너 한 꿈을 한번 생각해봐. 뭐 이러면서 대화를 했었어요. 뭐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그때부터 조금 자기 꿈을 좀 더 생각해보는, 예, 그런 계기가 되었죠.
음. 네. 그러셨군요.
네.
네. 자유학기제가 뭐 시작되면서 뭐 새로운 거를 한다 그럴 때 새로운 변화에 대한 두려움, 좀 뭔가 못 믿어움 같은 건 있었을 텐데 그것을 막상 경험하고 난 후에 자녀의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도 여러 학부형님과 똑같은 학부모로서 사실은 뭐 우려가 없었다면은 암만 자유학기제가 도입돼 좋다 했지만 없었다는 것은 아니고요. 저도 뭐 우려 반, 기대 반 이랬는데, 근데 저는 사실 우리 아이가 그러니까 이때 조금이라도 조금 어릴 때, 큰 아이 때는 그게 적용을 못 시켰어요. 근데 좀 어릴 때, 아, 좀 자기 꿈을 좀 찾아가고, 그래서 뭐 당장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엄마 입장에서 봐나갈 수 있는 나부터 바뀌어야 되겠다 생각은 하면서 봤는데, 사실 우리 아이가 자유학기제 시작되면 뭐 다른 학교도 하겠지만 자유학기제 때 나의 꿈 발표대회가 있었어요. 사실 그때 아이가 보면서 엄마 자유, 그 발, 그 꿈 발표대회에 상품이 붙었어. 상금이 막 이러면서 그게 더 좋은 거예요.
네. 네.
엄마 내 그거 받고 싶은데. 그래? 너 열심히 한번 해봐. 근데 이제 어, 내 꿈이 도대체 정확하게 뭘까? 부터 생각해야 이제 발표를 할 거잖아요.
예, 스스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라.
예, 근데 이제 그때 생각하면서 아 그래 나 컴퓨터 좀 좋아하니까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예.
그래? 그럼 너가 한번 해봐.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피티 작업을 하고 발표 준비 자료를 하, 준비하고 그러면서 사실 그때 뭐 기부 이야기가 막 나왔어요.
네네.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 나 이거 기부하고 싶어. 그래? 근데 엄마 걱정이에요.
어.
상품권인데 어떻게 기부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바꿔줄게 돈으로. 아, 그래서 아싸 이러면서 이제 했어요.
아. <laughs> 아.
근데 다행히 이제 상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그 찰나에 그 창덕중학교가 이제 자유학기제 시범학교다 보니 이제 취재가 나왔어요. 신문사에서. 그래 고래고래 연결되다가 아이가 조금 기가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때 찾아가면서 어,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해서 아, 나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라고 이제 정해졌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선생님과 연계가 되어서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을 하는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 못 배웠으니까.
예.
근데 이제 다행히 이게 그 교육 기부하는 이제 교수님이 계셔서 이렇게 연결이 되었어요. 선생님 덕택에. 어, 다행히 자유학기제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자유학기제가 없었더라면 우리 개인이 어디 가서 뭐 은행 체험, 직업 체험, 진로 체험을 해본다든지 경찰서에 간다든지 뭐 관공서, 이거는 사실 터무니없는 생각이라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예, 예, 예.
개인 이야기는.
어렵죠. 네.
근데 이제 자유학기제가 도입이 되니까 선생님도 좀 더 신경 쓰고 교육부에서도 신경 쓰고 뭐 이러다 보니 다행히 우리는 이제 좀 선택받은, 처음 시작하다 보니.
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그렇게 한 학기를 공부를 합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선생님과. 근데 이제 그냥 공부하면 답이 없, 뭐 남는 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숙제라도 주어지면 숙제라도 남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이종수 선생님께서 야, 광희야, 우리 앱을 한번 만들어 볼래?
네.
스마트폰 우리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거기 이제 우리 학교 알리는 자유학기제 한번 만들어 볼래?
아, 예.
그 말씀에 아이가 집에 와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래서 막 이렇게 사이트 뒤져보고, 근데 엄마 정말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어. 왜? 전부 다 영어인데요. <laughs> 근데 우리 아이가 사실 그 초등학교까지 영어 학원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중학교 올라가니까 영어, 사실 선생님들 말씀보다 제 말이 어떤 부분에 좀 혹할 수도 있을 건데, 그 아이가 이제 듣기 평가를 쳤는데 처음에 평가가 육십 점이 나왔어요.
예.
엄마 내 큰일 났어. 육십 점밖에 못 나왔어. 지필평가 쳤는데 칠십 점 나왔어요. 엄마 나 이제 죽겠다 하면서 이랬어요. 근데 자유학기제 하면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뭐 이렇게 해볼라 하니까 전부 영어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
아,
그럼 너는 이때까지 안 했기 때문에 성적이 이렇게 나온 거야. 너 머리 나쁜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너 한번 해봐봐. 그때부터 영어 사전 찾고요. 찾아서 프로그램 보고 막 이러더니 나중에는 이제 교수님 덕택에 이제 앱을 하나 만들고 결과물을 만들어서 폰에 깔고 그렇게 한번 해보면서 아이가 성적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예. 어, 예.
듣기평가 그 다음 학기에 백 점, 지필평가 백 점. 사실 엄마들 그게 좀 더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
근데 저도 야, 너 공부해, 공부해 소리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
예.
근데 그 아이가 이제 그때 부족한 걸 스스로 느끼니까 엄마 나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서 세 시, 네 시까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명희 어머님 탄력 받으셔가지고 어, 자식 자랑이 나오니까 이제 거의 이제 입에 모, 모타가 달려져가지고 계속 지금 에, 이 알피엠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수준에서 일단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공감이 되고 뭐 결론적으로 자기가 재밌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니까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아 이게 필요하구나 하니까 찾아서 공부를 하게 되니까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몰랐을 때와는 전혀 예, 목표의식이 없었던 것과 다른 그런 것 같습니다.